안녕하세요, 아키러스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제가 그 삼성전자 그 노트북 펜S 그 <clears throat> 개봉기를 올렸잖아요. 아, 그 제품에 이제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아, 교환 받는 도중에 되게, 아, 지금 현재까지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가지고, 한번 요런 제 경험을 한번 이렇게 공유하고자 또 영상을 올리려고, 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그 구매한 제품은 여기 사진과 같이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휘어지고 이렇게 펜, 펜도 같이 이제 있는, 어, 이번에 나온 따끈따끈한, 어, 제일 비싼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자, 우선 제가 구입한 모델의 스펙은 뭐 간단하게 뭐 저번에도 뭐 보여드렸지만 뭐 아이 세븐에 그리고 십육 기가 이제 램, 램이 달려 있고, 어, 오일이 에스에스디 하드랑 뭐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어, 지포스 엠엑스 일오공이라는, 어, 그래픽카드가 달려있는 현재 지금 노트 펜, 노트 펜S 중에서, 어, 가장 스펙이 좀 좋은 제품으로, 어, 구매를 했어요. 나름 프로, 프리미엄 제품이죠. 자, 이렇게 구매를 했고 <clears throat> 구매한 이력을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천십구 년 일월 십구일에 처음으로 이제 그 디지털 프라자에서 구매를 했어요. 제품을 이제 받아가지고, 어, 이십이일 날 이제 받았거든요. 어, 이십이일 날 받아가지고 이제 오후 일곱 시경에, 어, 개봉기를 촬영을 하고, 음, 그 다음 날에, 어, 왼쪽 모서리면에 이제 좀 약간 알루미늄 캔이 찌그러진 것처럼 이렇게, 어, 눌려 있었던 그런 자국을 좀 발견을 했고, 어, 이십삼 일 오후에 제가 이제 그 광주, 음, 서비스 센터에서 방문을 해가지고 환불을 받았습니다. 우선은 뭐 기사님은 이제 뭐 그 처음에 이런 제품을 받으면 이제 뭐 고객이, 어, 떨어뜨리거나 이제 뭐 과실이 있는지 뭐 이런 흔적을 확인을 하고 이제 그런 질문들을 하는데, 그거는 뭐 절차 같아요. 아, 절차 같으니까 이제 그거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한 이후에, 어, 당일날은 이제 그 디지털 프라자에서 구매한 곳에서 교환이 되는 것이 맞으나, 어, 하루가 지난 다음부터는, 어, 서비스 센터에서 교환하고 또는, 어, 환불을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이렇게, 어, 정상적으로 환불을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날, 어, 두 번째 제품으로 동일한 그 디지털 프라자에서, 어, 재고가 있어가지고, 어, 가져왔어요. 근데 또 가져왔는데 오히려 더 심한, 음, 불량이 더 발견이 되었습니다. 우선은 이제 그 주에 그 제가 그 애플스퀘어에서 보통 필름이랑 이런 거를 붙이거든요. 그래서 엘시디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전면 이제 보호 필름을, 어, 부착을 했는데, 어, 이번에는 오른쪽 부분이 살짝 눌려 있는 그런 불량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품 구매 시에는 이런 그 바탕, 파란 바탕이라 잘 안 보였어요. 저도 그렇고 뭐 판매하신 그 과장님도 같이 봤는데, 어, 발견을 잘 못했습니다. 뭐 근데 이제 필름을 붙이니까 이렇게 빛이 이제 반사되면서 그 필름이 이제 좀, 어, 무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 이제 그 눌려 있는 부분이 명확하게 이제 보였습니다. 오히려 또 일 차 그 발견된 문제보다 더 심하게, 예, 좀 불량이었어요. 아, 어떻게 참 저는 매번 저번에 아이폰 텐에스 맥스도 그렇고 매번 이렇게 교환할 때마다 이렇게 좀, 아, 제품을 불량을 받는지 참 운이 없네요. 자, 어쨌든 뭐 그냥 교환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음, 대리점 그 과장님과 상담을 했어요. 아, 그, 그랬더니 나중에 뭐 진짜 액정에 뭐 모니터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무상 수리를 받아야 되는데 그 부분 때문에 삼성 서비스센터에서도 뭐 고객 과실로 이렇게, 어, 몰 수 있다는 그런 뭐 의견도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저 일오팔팔 삼삼육육 그 서비스센터 전화번호에 전화를 해가지고 방문 예약을 했습니다. 이월 일일 날 이제 방문을 하셨고요. 그때 이제 성남센터에서, 어, 기사님이 방문을 했습니다. 우선 이 성남센터는 뭐 제품의 외관 문제는 대리점에서 이제 교환하고 환불이 가능하다고 판정을 하고, 어, 센터는 이제 그 중요 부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외관의 이제 그런 불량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서비스 센터는 그쪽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한대요. 그래서, 어, 중요한 부품 속안에 뭐 예를 들어 뭐 진짜 뭐 씨피유라든지 뭐 이런 하드웨어 부분이 고장이 났거나 이런 부분만, 어, 교환 또는 환불이 가능하고, 그 외에 외관, 외관적인 불량은 예, 대리점에서 교환하거나 환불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일주일 정도, 예, 그 정도 된 지-, 그 기간인데, 음, 그 저번에는 이제 하루 있다가 당일이 아니었죠. 그때도. 예, 그때도 동일한 상황인데, 어, 광주에, 경기도 광주의 그 서비스센터하고 경기도 성남의 서비스센터의 말이 서로 달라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과장님하고 이제 연락을 하고 이제 이런 상황을 이제 알려주면서 지금 현재까지도 계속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선 뭐 제 불량 문제는 뭐 그렇게 뭐 사진으로 봐도 이렇게 표시가 좀 날 정도예요. 이쪽 그 빨간색 네모 부분 있죠. 그 부분에 이제 살짝 들어간 부분이 이제 발견이 됐거든요. 뭐 노트북을 뭐 한 손으로 휙휙 들지도 않고 그냥 두 손으로 조심하게 들면서, 어, 저 부분에 이제 붙이고 나니까 좀 눈에 확 띄게, 예, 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서비스 우선은 뭐 저도 그냥 이게 그냥 뭐 좋게 넘어가려고 했어요. 그냥 뭐 교환하러 가고 왔다 갔다 하기도 귀찮고 하니까 좋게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 방문해주신 기사님의 태도가 너무 좀 불친절하고, 예, 너무 좀 그랬습니다. 우선 뒤에서 뭐 그 영상도 함께 한번 보고, 예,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뭐 이제 그 센터 기사님의 이제 답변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이제 이렇게, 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방문을 해가지고, 어, 제조 결함 문제를 제품 구매 당시에 이제 자세히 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계속 이제 얘기를 했죠. 그 처음 이제 구매할 때 그때 이제 대리점에서나 아니면은, 어, 제품을 받았을 때, 어, 봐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고객한테, 어, 결함을 고객과실로, 음, 떠넘기는 듯한 그런 식의 이야기를 계속 돌려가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어, 저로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쁘죠. 제가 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모든 제품들을 다 필름을 또 붙이고 아주 조심하게 최대한 조심조심 사용을 하거든요. 뭐 어쨌든 이제 그 대리점의 과장님과 그리고 또 센터 팀장님하고도 통화를 했는데 어쨌든 계속 그 동일한 얘기만 반복을 합니다. 외관 결함은 센터에서 해주는 것이 아니고 대리점에서 교환하고 환불을 해준다. 그것이 가능하다고 계속, 어, <clears throat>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광주센터하고 좀 계속 말이 틀리죠. 자, 어쨌든 삼성전자 대리점 같은 경우에는 자, 서비스센터는 뭐 해당 규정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정확한 문서를 보여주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대리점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공식적인 문서를 한번 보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당일은, 어, 대리점에서 교환이 가능하나, 어, 당일이 지난 그 이후에 발견된 문제에 대해서는 서비스센터에서 교환 또는 환불이 가능하다는 것이 이제 삼성전자의 공식 규정이다. 이렇게 이제 문서를 보면서 확인을 해주, 해주셨습니다. 근데 삼성전자 서비스센터 그 성남 서비스, 서비스센터에서는 뭐 규정도 보여주지도 않고 무조건, 어, 본인이 맞, 말이 맞다고 계속 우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경기도 광주센터는 예, 고, 이런 문제는 서비스센터에서 해주는 것이 맞다 이렇게, 어, 인정을 했고요. 자, 뭐 이렇게 지난 경우에는 뭐 그분이 자꾸 뭐 적자 계린가 적자 뭐 하여튼 무슨 이제 센터 내에서 뭐 사용하는 전문 용어 같았어요. 하여튼 그런 방식으로, 어, 대리점에서 이제, 어, 서비스 센터에 뭐 이런 환불이나 교환을 요청을 하면 뭐 어떤 식으로 뭐 자세한 과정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환불이나 교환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는 합니다. 근데 이제 대리점 같은 경우에서는 뭐 그렇게 진행은 힘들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고요. 뭐 그 경기도 광주센터에서 첫 번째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환불이 진행되었는지 자기들은 모르니까 뭐 그거는 잘 모르고, 어, 본인들의 입장들은 무조건, 어, 외관 제조 불량은 환불이나 교환이 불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님이 또 제품을 보면서 굉장히 좀 이것 때문에 제가 계속 좀 기분이 나빠가지고 계속 그 그냥 그 제품을 안 쓰고 환불을 받으려고 마음을 먹은 게 요 상황 때문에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우선 제가 구입한 모델은 뭐 이제 개봉기에서도 봤듯이 거의 한 삼백만 원 정도 되는 프리미엄 제품 노트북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이런 제품들은 어 뭐 이렇게 바닥에 천을 깔거나 이렇게 좀 기스가 최대한 덜 나도록 바닥에 뭘 깔고 이제 확인을 하잖아요. 아무리 밖에서 이제 출장을 하더라, 와, 와서 보더라도 본인들이 이제 갖고 와서 봐요. 예전에 저 엘지 그램을 썼을 때는 그때 모니터에 이제 그 액정이 그 불량원소가 나가지고 어 무상수리가 한번 된 적이 있어요. 그때도 와서 교환을 해주시는데 바닥에다 천을 깔고 봅니다. 근데 이 기사님은 그냥 바닥에 세워놓고 이제 왔다 갔다 긁으면서 제품 상태를 확인했어요. 필름이 그 모서리 부분에는 안 붙어 있거든요. 그냥 그 상태에서 알루미늄인데 바닥에다가 어, 쓱쓱 긁더라고요. 본인 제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식으로 확-, 확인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약간의 좀 기분이 좀 상했고요. 그리고 왼쪽 부분에 유에스비 C 타입 커넥터가 두 개가 이제 연결이 돼요. 오른쪽에는 하나가 연결이 되고요. 자, 이제 제가 이제 발생된 곳은 오른쪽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제 들어 올렸죠. 음, 근데 커넥터가 두 개가 다 이제 꽂혀 있었습니다. 한쪽은 이제 무선, 그 유선 랜 케이블이 연-, 꽂혀 있는 그 아답터가 연결이 돼 있었고, 하나는 유에스비 허브가 이제 같이 연결이 돼 있었습니다. 그 모니터랑 같이 이제 유에스비 허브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커넥터가 유에스비 C 타입이 두 개가 다 연결돼 있는데, 그거를 뭐 빼고서는 들어 옆으로 기울이든가 해야 되는데 꽂혀 있는 상태에서 사십오 도 이상 심하게 꺾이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들어 올려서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제품 꺾인다, 이거 빼고 봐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자 그때서야 빼고 한 손으로 대충 잡고서는 상태를 확인하고 사진을 찍었어요. 이제 그 이후에 <clears throat> 모니터에서도 약간 신호가 제대로 잡히지 않는 문제가 좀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좀 얘기를 했는데 서비스 센터에서는 뭐 그냥 아무런 답변이 없습니다. 제 제품이 나 이제 삼성에서 고장을 낸, 뭐 고장을 내, 낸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도 무조건 얘기가 없어요. 삼성전자의 서비스 정신은 뭐 이걸 저는 이렇게 느꼈습니다. 프리미엄 제품이든 어떤 제품이든 자기 돈으로 구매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막 다루어도 된다고, 어, 배운 것 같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하는데 이 성남센터의 뭐 기사들을 믿을 수가 있을까요? 물론 다른 서비스 센터는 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성남 서비스센터도 삼성이고 전국에 있는 모든 서비스센터도 다 삼성 소속인데, 예, 삼성에 대한 믿음이 좀 많이 떨어졌죠. 음, 자, 그리고 현재 뭐 하여튼 이제 계속 진행되는 상황은 이렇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방문했던 기사님이 어, 공이 오사일 삼천 번이라는 그 전화번호를 알려주면서 그쪽에서 결정해주는 방향으로 그러면은 교환 또는 환불 같은 이런 서비스를, 어, 진행을 하겠다. 그렇게 이제 조언을 해주셨고, 저는 그 말을 찰떡같이 믿고, 어, 그 다음날에 전화를 했습니다. 자, 어쨌든 우선은 이제 그 전화번호로 전화를 했어요. 근데 이제 상담센터의 팀장에서도 전화가 왔고 이제 그랬는데 그냥 서로 말을 맞춘 것 같아요. 분명히 기사는 그 성, 그 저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면 거기서 결정하는 대로 진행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분명히 들었는데, 전화 온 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성남 서비스센터에서 하는 말을 그대로 전달해 주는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거기 센터도 뭐 경기도 광주센터에서 어떻게 처리해 줬는지 자기들은 모르겠다고 일관하고, 외관 문제는 교환이나 환불이 절대 불가능하고 새 제품을 분해해서 상판을 무상 수리해 주는 것은 가능하다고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그냥 내, 그냥 제 내피셜인데 제 생각으로는 점수에 따라서 본인들의 진급이라든지 이런 게 영향이 있으니까 연초에는 뭐 잘 안 바꿔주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또한 뭐 자기들이 오판한 거잖아요. 경기도 광주에서는 아, 본인들이 해야 되는 서비스가 많다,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환불을 정확하게 해주셨습니다. 근데 기간이 조금 이제 더 늦게 발견한 것뿐이지 동일한 첫 번째 문제랑 동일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음, 자기들이 이제 그렇게 판단한 것을 자꾸 뒤집지 않으려고 그래요. 뭐 물론 뭐 이제 뭐 저런 음, 인사고과 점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계속 이제 뭐 연락도 없고 뭐 이제 계속 시간을 끌면서 고객이 이제 지치도록 만드는 방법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 전화번호로 전화하면, 어, 센터로 확인을 해라. 센터에 전화하면 불가능하다. 어디에 여-, 연락을 해서 이런 상황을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름을 붙이기 전에는 이런 전자제품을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어, 핸드폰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도 그렇고, 저는 그 필름이나 이런 거를 전면 필름을 부착, 부착하기 전에는 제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게 기스를 최대한 나지 않고 굉장히 전자제품을 아껴서 사용을 하거든요. 노트북도 들고 다닐 때는 진짜, 어, 파우치, 그리고 또 파우치에다가 가방도 되게 솜이 많은, 그 이제 두꺼운 거 있잖아요. 뭐 충격을 최대한 흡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넣고, 그리고 그 가방 안에는 절대 이제 그 제품이 눌리지 않게 케이블 말고는 일체의 어떤 책이라든지 뭔 다른 제품들을 절대 같이 넣진 않아요. 물론 이 삼성 제품도 구매를 하고, 어, 애플스퀘어에서 필름을 부착하기 전에는 그냥 박스채 그대로 놔뒀어요. 그 주 주말 동안에 사, 그, 그 주는 사용도 못하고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주말에 이제 애플스퀘어에서 필름을 부착을 하다가 이렇게 발견이 된 겁니다. 뭐 우선은 그렇게 전화도 하고 계속 불편합니다 글을 남기고 있는데, 뭐 여러 번 전화 와서는 똑같아요. 그냥, 그냥 뭐 계속 뭐 센터에서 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뭐 환불이나 불, 그, 불, 불가능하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전 기사의 말을 믿고 이렇게 여기 전화를 했는데, 어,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스트레스예요. 예전에 이제 제가 아이폰 텐에스 맥스를 구매를 했을 때도 그 영상을 올렸지만 굉장히 세 번이나 교체를 했죠. 그때는 되게 환불하기도 되게, 아니, 환불이 아니라 교환하기도 되게 편했어요. 물론 분당에 있는 그 이제 일반 그 서비스 센터, 그 외주, 외주라고 그러나요? 하여튼 그런 서비스 센터에서는 애플 본사하고 확인을 해야 되고, 어, 이제 본인들이 판단을 잘못하게 되면 애플 본사로부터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약간의 이제 좀, 어, 시간이 좀 걸리고 한 것, 한 것 말고는 애플 그 가로수길에 있는 그 서비스 센터, 어, 그 애플 스토어를 가보면 그냥 그 자리에서 묻지마 교환이었습니다. 딱 보더니, 아, 여기 진짜 기스가 있네요. 교환해 드릴게요. 그때도 핸드폰을 받고 바로, 어, 발견을 한 것도 아니고 며칠 있다가 핸드폰을 박스채 그대로 서비스센터, 아니 그 애플스퀘어에서 하다가 그 애플스퀘어 붙이시는 분이 액정 필름을 비-, 붙이다가 발견한 거잖아요. 지금 이 삼성 노트북도 동일하게 발견이 된 겁니다. 하지만 서비스의 태도는 모르겠어요. 인-, 그 인터넷 기사로는 애플이 굉장히 부-, 불편하고 힘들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 전혀 어떤 게 더 불편한지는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 삼성전자의 그 서비스가 굉장히 불편하고 삼성에 대한 믿음이 거의 제로에 가까울 정도로 떨어졌어요. 답답해가지고, 아, 그냥 한번 영상으로나마 시원하게 한번 이렇게, 어, 부시는 영상으로 한번 이렇게 그, 음, 대리만족, 저도 대리만, 저, 아, 저는 대리만족이 아니죠. 예. 하여튼 여러분들도 그냥 대리만족으로 한번 시원하게 부시는 영상으로도 올려보려고 지금 고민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스트레스입니다.
자, 어쨌든 요약을 하자면, 자, 일 차 구매 시의 불량은 경기도 광주 서비스센터에서, 어, 불량이 맞으니까, 예, 센터에서 진행하는 게 맞으니까, 예, 환불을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두 번째 구매에도 위치는 다르지만 동일한 문제죠. 동일한 문제로 경기도 성남센터의 방문기사에게 확인을 한 결과, 어, 외관의 제조 불량 같은 경우에는 환불이나 교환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판정을 내렸고, 그 기사의 조언대로 전화를 했지만 고객을 이리 돌리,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이렇게 이제 그런 답변으로 계속 지치게 만드는 행동을 반복하고 있어요. 홈페이지에서는 관련 기관한테, 관련 부서한테 전달하겠다는 말만 답변을 계속 매크로처럼 하고요. 우선은 처음에는 그냥, 아니 뭐 그래도 뭐 그 심한 건 아니니까 그냥 쓰자, 예, 힘들어 그냥 눈에 띄어도 그냥 뭐 그냥 쓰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방문한 기사의 그런 제 제품을 다루는 행동을 보고 한번 그래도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답답해요. 예. 어쨌든 삼성전자의 공식적인 그 규정과 입장은 교환이랑 환불은 외관상의 불량은 하여튼 구매 당일이 아니면 절대 환불이나 교환이 불가능하다. 요게 삼성전자의 입장이라면서 최대한 시간을 끌려고 이리저리 핑퐁을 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지금 뭐 삼성 제품도 많이 사용을 했고 애플 제품도 많이 사용을 했는데, 뭐 고장이 나야 서비스 센터를 가잖아요. 뭐 고장이 나서 뭐 서비스를 가가지고 뭐 수리한 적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 뭐 삼성이든 애플 제품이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고장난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것처럼 교환이나 환불을 빼고는 거의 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수리할 때의 뭐 이제 그런 서비스의 질은 잘 모르겠, 모르겠는데, 제가 구매한 아이폰 텐에스 맥스랑 제가 구매한 그 삼성전자 노트북 펜에스 그 모델이 전부 양 회사에서 만든 뭐 제품군은 다르지만 프리미엄 제품인데, 교환이나 환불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약간의 질이 좀, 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삼성전자 노트북도 좋고 엘지전자의 노트북도 좋고, 뭐 제가 지금 편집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맥북도 괜찮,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어, 좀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새 제품을 구매를 하는 거니까 사용을 하다 생활 기스가 나고 그러는 것들은 뭐 어쩔 수가 없죠. 당연히 사용을 하면서는 기스가 날 수도 있고 뭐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처음 구매를 하자마자 이렇게 문제가 발생되는 거는, 어, 그런 거를 좋아할 사람은 없죠. 네, 아주 꼼꼼하게 하여튼 좀 꼼꼼하게 아주 자세하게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저처럼 이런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아주 꼼꼼하게 보시는 걸 추천을 하고, 뭐 대리점에서, 대리점도 그 영업하시는 그런 분들이 어, 판매한 고객한테 판매를 하잖아요. 끝까지 이제 그 제품을 함께 책임지고 같이 봐줄 수, 봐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분들을 만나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여튼 저와 같은 피해가 발생이 되지 않도록, 뭐 삼성전자의 뭐 그 경기도 성남센터의 문제겠지만 다른 센터도 뭐 모르겠어요. 성남센터에서는 뭐 삼성전자의 입장이 그렇다니까 음, 다른 센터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좀 잘 선택을 해서 구매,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이렇게 이런 영상으로 한번 이제 한번 공유를 해서 이렇게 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알고, 알고 계셔야 뭐 나중에 삼성 제품을 구매를 할 때 조금이나마 참고를 해가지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또 이제 좋은 제품, 양질의 제품을 골라야 되잖아요. 그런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혹시나 또, 어, 결과가 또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영상이나 아니면은 뭐 댓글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